해롱툰 해롱 구독! 저는 라디오 수저, 아니 숟가락 라디오 방송을 하는 중1입니다. 취미삼아 라디오 방송을 하던 중 어떤 오빠랑 친해지게 되었습니다. 오빠가 말하길 자기는 17살이고 남자라고 했죠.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. 근데 이 오빠 저랑 이야기가 잘 맞더라고요. 중1과 고1 3살 차이지만 오빠가 정신 연령이 낮은 것인지 제가 높은 것인지 쿵짝이 매우 잘 맞았습니다. 쿵짝쿵짝 지내던 중 어느 날 오빠가 제게 메신저로 몇 살이냐고 물었어요. 저는 그때 딴 거 하느라 확인을 못했는데 인생이 무료했던 언니가 제 폰을 보고 언니의 신상을 적어서 보냈더라고요. 언니 사진까지 함께요. 전 확인하고 뭐 망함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. 오해를 풀려고 하는데 이 오빠 벌써 핑크빛 분위기로 답장을 와다다 보냈더라고요. 얼굴 예쁘다. 그럼 나랑 동갑이겠다. 등등. 문자만 봤을 땐 뭐 이미 저랑 그 오빠는 친구 사이를 넘은 것 같았어요. 하하. 아, 어쩌지? 여기서 사실 난 중1임 라고 말하기엔 너무 늦어버린 상황이라 그냥 어 그래 고마워 넘어갔습니다. 그랬더니 며칠 뒤 갑자기 사귀자고 제게 말하더라고요. 엄청난 급전개에 사고 회로가 정지되었어요. 여기서 거절하면 저랑 오빠 사이는 끝난다고 생각해 그래 사귀자 고백을 받아줬습니다. 오빠는 엄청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그럼 데이트하자고 언제 만나는 게 좋겠냐고 물었어요. 거기서 정신이 확 돌아왔죠. 오빠가 알고 있는 정보는 언니 사진에 언니 나이인데 저는 언니 같지 않고 나이도 14살이잖아요. 아, 큰일 났다. 오빠에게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고민입니다. 세상에나. 오빠에게 사실 그 사진이랑 나이는 언니의 정보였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미성년자의 3살 차이는 정말 큽니다. 성인이면 크게 티 안 나지만 17살과 14살 차이는 확연하게 나요. 계속 속일 수도 없는 상황이죠. 다음부턴 이런 실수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솔직하게 말씀하시고 사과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